아, 계속 죽어. 아, 여러분. 아, 편집하려 했는데 너무 못하겠어. 자, 여러분, 오늘 한 게임은 잘 아시겠지만, 무한 계단 2 엿. 제가요, 이거 초보라서요, 800계단밖에 못 갔어요. 사실 그건 누가 금. 자, PVP를 하려 했는데 못하겠어.
뭐지? 뭐야? 뭐지? 짜잔! 10개. 여기에 중국 배경까지 또 있으면 좋을 텐데. 중국이 어딨지? 여기 있다. 잠깐만. 살래? 일단 이거라도. Yes! 선녀. 네, 78. 아. 가자나라라. 오, 노래가 산만해. 내리게 가볼게요. 아, 눈 간지러. 내리게. 아, 맞다. 오늘은 이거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오늘은 쉴래요. 일하러 가기. 저 오늘 쉽니다. 갈게요. 제가 4000인가 60 정도밖에 못 갔거든요. 갑니다. Not bite. 어디 가든 GPS를 알 수 있다니. 오, 조준 다 되고 있어. 설마 제정신으로 이런 걸. 적어도 전화 연락은 주셔야죠. Not bite. 아! 죽기 싫어. Not bite. 난 not bite가 아니야. 솔직히 산. 아, 살려줘. 나다. 아, 산이네. 뚝배기가 따라오나? 0m를 가볼게요. 아야. 다시 0m. 이번에 1m 정도? 야, 근데 너무 무섭게 쫓아온다. 어떻게 들어올까? 어디 오실지. 아유, 거참 왜 이렇게 늦게 오십니까? 너무 늦게 오네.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겼어. 오늘 있는 게임은 다 해볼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여기 뭐지? 필요 없는 데인데. 자, 오늘은 스낵 게임을 해볼 건데 어떤 걸 하지? 내가 또 고양이 성을 잘한단 말이야. 어묵이다. 나 이거 잘하는데. 홈런왕 라이언. 해볼까? 홈런왕? 난 홈런왕이다! 라이트. 아, 잠깐 기다려봐. 아니야. 방금 전에 할머니 조용히 이랬어요. 어, 깜짝이야. 아싸. 다시. 파울. 괜찮다. 파울. 자, 여러분 이걸로 보시자면 나는 홈런이라고. 홈런! 이거 언제 나올까? 아이씨, 아이씨. 예, 홈런은 무슨? 아, 210? 응, 홈런! 홈런! 아, 홈런 안 해줘. 아이씨. 앙, 스랑켓, 아이씨, 아니. 저는 허브소녀의 모험 가볼게요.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하자. 아, 이렇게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세로로 안 돼? 가로로 해야 돼? 저짝 삐 돼지저금 두둔. 어, 귀여워. 응. 아, 귀여워. 순간이동. 응, 안 해? 게임 시작. 태즈원.
다음 스테이지. 예쁘다. 예쁘다. 순간이동. 순간이동. 거기로 왜 가? 여기 있었군. 내가 모를 줄 알고. 다음 스테이지. 이렇게. 자, 지금으로부터는 이 노래가 역시 클래스 보소. 아, 이런 젠장. 오, 역시. 자, 이번엔 순간이동. 아니, 이번엔 다른 걸 선택하겠어. 따다다. 여기로. 왔어? 오! 1. 핫.
아, 나의 클럽. 응? 아, 됐다. 이건 아니고. 아니. 나는 하숙집 그 남자들을 잘하니까. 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봅시다. 그럼 안녕. 와.